네, 안녕하세요. 길박사입니다. 자, 오늘은 5월 21일입니다. 오늘 토요일이고요. 자, 현재 시간은 4시 50분이에요. 4시 50분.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5시에 신입사장 교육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한 교육은 2시간 하거든요. 1시간은, 첫 번째 1시간은 프로그램 사용법이라든지 어떤 뭐 여러 가지 그 내용들을 설명을 해드리고 세팅해드리고, 두 번째 1시간은 기본적인 영업교육, 뭐 오지 탈출이라든지 택트리라든지 뭐 어떤 그런 콜의 전반적인 연계, 뭐 그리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전반적인 내용들, 뭐 이런 부분들, 가격적인 타협, 뭐 똥콜과 꿀콜의 차이점, 뭐 이런 내용들을 이제 설명을 해드리면서 2시간을 교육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3시간도 해봤는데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2시간으로 저는 정해놓고 교육을 하고요. 6시에 되면 기존의 사장님 한 분이 오셔서 추가 교육을 좀 원하셔서 오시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6시부터 7시까지 같이 또 이렇게 상담하면서 교육을 시켜드리고, 이렇게 해서 7시 정도 마무리하고, 식사를 집에서 하고 나왔는데 밥 먹고 싶은 마음은 없거든요, 사실은. 근데 좀 맛있는 거 먹자 그러면 먹을 수도 있고. 자, 아무튼 간에 그렇게 해서 한 7시 넘어서 한 8시 정도부터 일을 시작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프닝을 먼저 준비하고 일을 나갈까 합니다. 그래서 한 7시 반이나 8시 정도 되면 일을 하지 않을까. 오늘 토요일인데요. 요즘에 아주 날씨가 낮에는 덥더라고요. 더워. 오늘 드디어 제가 내복을 벗어 던졌습니다. 오늘 어제까지도 내복 입었어요. 근데 오늘은 도저히, 도저히 집에서 나오는데 내복을 안에다 껴입고 나올 수가 없는 그런 날씨였어요. 그래서 그냥 나왔고요. 오늘은 날씨가 좋은 관계로 뭐 아무데나 막 가봅시다. 진짜로 막 그냥 뜨면 가는 거야. 막 오지고 지랄이고 막 다녀보는 거야. 용감하게 막 대차게 진짜로. 처음에 일하시는 분들은요, 겁을 내서는 안 돼요. 처음부터 겁을 먹고 일을 시작을 하면 그 발전하는 속도가 정말로 더딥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조금 다쳐봐야 됩니다. 조금 넘어져도 보고 좀 쓰라린 경험도 해보고, 정말로 집에 가고 싶은데 못 가갖고 새벽에 첫 차를 타고 집에도 가보기도 하고, 아 이게 발음이 안 되냐 진짜. 뭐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쓴맛 단맛을 다 겪어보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그 제가 오늘 한 가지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 하나 있는데요. 뭐 특별한 건 아닙니다. 요즘 들어서 가격이 조금 이제 뭐 다운됐다, 뭐 이렇게 좋은 콜을 보기가 좀 힘들죠, 사실은. 그리고 이제 그 저가 콜, 뭐 10,000원, 10,000원짜리 콜은 많이 없어진 건 사실이고요. 12,000원짜리도 많이 없어졌어요. 왜냐면 기사님들 잘 안 타시니까 그 가격의 형성이 조금 안 되고 있어요. 그리고 15,000원짜리 콜도 많이 올라오고요. 15,000원, 20,000원, 25,000원. 보통 한 5,000원 정도 낮아졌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 사장님들이 이런 콜은 타면 안 되는데, 똥콜 누가 가, 이런 콜은 누가 가. 물론 가는 분이 있어요. 가는 분이 있는데, 그런 거 가지고 논하지 맙시다. 예를 들어서 누구나 다 초보 시절이 있으셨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현재 예를 들어서 이 송정역에서 제가 한 9시, 10시에 출발을 해서 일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완전 초보 사장님이 당진이나 진천, 예를 들어서 저기 뭐 문산 당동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가평, 아니면은 양평 문올이라든지 이런 데 뭐 가는 거 뭐 6만 원, 7만 원, 8만 원, 9만 원, 10만 원짜리 떴는데 그분들이 가실 수 있겠어요? 완전 뭐 일한 지 며칠 되지도 않은 분들이 그런데 가실 수 있겠냐고요. 못 갑니다. 못 가요. 그런 거 사실은. 그러면 우리 사장님들이 또 고수들이 가시잖아요, 다들. 또 똥콜은 또 이렇게 좀 이제 일 시작하신 분들이 공부한다 생각하시고 탄다, 뭐 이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뭐 그걸 가지고 뭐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는 것도 입 아프고, 사실은 입 아프잖아요. 그런 건 뭐 이 시장은 자연스럽게 흘러갈 겁니다. 자연스럽게 흘러가고요. 누가 뭐 욕하고 뭐 이렇게 지랄을 떨어도 이 시장은 그렇게 내 입김으로 인해서 변해지지 않아요. <laughs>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흘러갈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그냥 긍정적으로 그러려니 하시고요. 그냥 옛 추억을 한번 되살려 보세요. 옛 추억. 이런 말 있잖아요. 개구리가 올챙이 시절 생각 못한다고, 이런 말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한 번쯤은 생각해 보시면서 그런 누군가의 어떤 탓을 하는 것보다는 그냥 좀 긍정적으로 인정해 줄 거 인정해 주고 이렇게 넘어갑시다. 뭐 이렇게 그냥 내가 안 타면 되잖아. 똥이라고 생각하면 내가 안 먹으면 되고. 근데 똥인지 된장인지 맛을 모르는 분들은 먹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먹어봐야 그것이 똥인지 된장인지 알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뭐 가격이 또 이렇게 낮아지고 형성이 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뭐 굳이 그렇게까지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게 똥콜은 똥콜이고 더 좋은 콜이 있잖아요. 좋은 콜 타시면 되지. 그 좋은 콜을 그 안에서 흙 속에서 그 진주를 골라내는 게 진짜 실력이고 능력이죠. 뭐 콜이 다 가격이 좋으면 뭘 골라요? 그냥 아무거나 막 가지. 이 세상은 그렇게 절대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좋은 거 잘 골라 타시고요. 힘있는 하루, 서로 응원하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한번 가시죠. Let's go! 후후. 네, 시간은 지금 9시 1분. 현재 위치 마곡역 인근입니다. 자, 사무실에서 일 마무리하고 우리 사장님들하고 맛있게 식사하고 콜을 좀 봤는데요. 마땅치가 않아가지고 지금 송정역에서 그 수명산파크 7단지 가는 콜 17,000원인가? 18,000원인가? 그 콜 카카오로 하나 수행하고요. 버스 타고 내려와서 지금 마곡역에서 콜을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주말이기 때문에 뭐 길은 조금 안 밀리는 것 같아요. 아무데나 가격만 맞는다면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콜 많이 타고 싶은데요. 느낌상. 근데 <laughs> 해 떨어지니까 춥네. <laughs> 잠시 해 떨어지니까 많이 추워졌어요. 지금 걱정입니다. 얼마나 추워질지. 시간은 지금 10시입니다. 10시. 자, 현재 위치는 마곡나루역이에요. 마곡역에서 계속 기다렸는데 정말로 마땅하게 갈 게 없네요. 정말로 없습니다. 콜이 아예 없네요. 아예. 자, 토요일은 좀 늦게 시작하는 건 알고 있습니다만은 조금 너무했어요. 자, 지금 그래가지고 버스 환승 타임도 맞출 겸 해서 마곡나루역 쪽으로 이동을 해서 잠깐 있었는데 콜 하나 잡았습니다. 이 두 번째 콜은 인천 서구 원당 칼 아파트 쪽 가는 콜이고요. 칼 아파트는 원당 사거리 근처죠.
운행 시간은 한 30분? 가격이 좋습니다. 4만원. 가야겠습니다. 4만원이면 <clears throat> 30분에 4만원이면 가야죠. 아까 전에 뭐 45,000원짜리 5만원짜리도 좀 잡아봤는데, 아, 착지도 안 좋고 시간도 뭐 한 50분 1시간 걸리고 해서 조금 내키지가 않아서 버렸고요. 요 콜로 그냥 선택을 하게 됐네요. 자, 원당에서 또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어이구 <laughs> 힘들다. 힘들어. <laughs> 가보시죠. 10시 37분입니다. 한 10시 한 25분쯤 도착을 했는데 주차 아니라고 시간이 꽤 걸렸네. 자, 원당 사거리고요. 지금 이쪽에서 콜을 대기를 할 건데요. 지금 조금 전에 목동이라고 해서 25,000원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근데 목동 어딘지 좀 얘기를 정확하게 해주면 안 되나? 그냥 무조건 목동 25,000원. 목동을 다 책임지라는 건가? 3만원에서 35,000원이었으면 뭐 나름 괜찮죠. 근데 25,000원 가격도 짜릿하면서 뭐 이렇게 착지도 불분명하고 좀 그런 건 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선뜻 손이 안 가네요. 자, 콜 대기를 하겠습니다. 이쪽에서 어떤 콜을 잡게 될지 조금 궁금해지는데요. 조금 큰 콜이 하나 떠줬으면 좋겠어요. 가격만 맞으면 간다, 뭐 이런 거죠. 오, 날씨가 썰썰해져요. 썰썰해져. 과연 이쪽에서 원하는 좋은 가격의 콜을 잡을 수 있을지 살짝 기대를 해보고요. 여기 밑에 보면 아라동이죠. 아라동. 아이고. 아라동에서 또 집들이 콜이 또 뜰 수도 있는데, 아라동 이러면은 뭐 버스 다니니까 버스 타고 한 두 정거장 이동해서 콜 잡을 수도 있고, 뭐 어떻게 됐든 간에 한번 해봐야죠. 뭐 기다려 보시죠. 네, 시간은 10시 45분. 자, 원당 바로 옆에서 청라 가는 콜 잡았습니다. 청라 자이 가는 콜 잡았고요. 운행시간 21분 나오는데요. 가격 3만원 가까운 콜 잡았습니다. 오늘 또 카카오가 조금 도와주네요. 자, 바로 옆에서 지금 뜬 콜이라 손님 바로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통화했습니다. 비상등 켜놓고 있네. 금방 가보시죠. Let's go. 네, 시간은 지금 11시 22분이고요. 청라 자이 도착했습니다. 자, 오면서 출발할 때 살짝 경유 좀 하겠다고 추가비 주겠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알았다고 하고 이제 운행을 했는데 거짓말 안 하고 그냥 오는 길이에요. 오는 길. <laughs> 그냥 오는 길이고 50m 들어갔다 나왔거든. 그래서 뭐 경유비 얘기하면 아이고 안 주셔도 될 것 같다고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기본 요금 받으셨죠? 그러더라고. 그래서 받았다고 그랬더니 10,000원을 더 드리겠습니다. 그랬더니 10,000원을 더 주네. 나이스합니다. 아주 꿀 같은 오다를 타고 나왔네. 자, 일단 현재 위치에서는 청라 1동 주민센터가 가까우니 그쪽 박스로 살포시 걸어가 보겠습니다. 뭐 도보로 이동하겠습니다. 버스 탈까? 버스 타면 딱 앞으로 안 갈 것 같은데. 일단은 청라 1동 홈플러스 방향 쪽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이쪽에서 벌써 11시 반. 매출은 뭐 한 10만원 정도 됐나요? 10만원 정도 된 것 같은데 일단은 여기서 큰 거 하나 치고 나가고 싶습니다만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서울로 나가고 싶다. <laughs> 진짜. 가보시죠.
네, 11시 37분입니다. 자, 바로 콜 잡았어요. 바로 청라 일동 주민센터 쪽으로 이동을 해서 바로 콜을 잡았는데요. 자, 신월동으로 <laughs> 가겠습니다. 신월동. 가격이 3만원이에요. 3만원이면 뭐 여기서 나쁘지 않은 가격입니다. 좋은 가격이에요. 운행시간 20분이면 되거든요. 여기서 바로 경인 타고 저희 동네 바로 옆으로 나가면 되니까 나쁘지 않은 콜 같아서 얼른 잡았습니다. 로지로 잡았어요. 자, 카카오로 한 콜은 더 타야 됩니다. 한 콜만 더 타면 뭐 레드인가 뭔가 500점 하는 거 있잖아. <laughs> 10점 남았어요. 10점. 아무거나 하나 타면 됩니다. 자, 신월동으로 가보시죠. Let's go. 네, 시간은 지금 12시 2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도착했어요. 이 신월동 쪽에 롯데캐슬이 몇 군데 있는 것 같은데, 제일 가까운 롯데캐슬입니다. 자, 콜이 꽤 뜨네요. 꽤 뜨는데 어떤 거를 또 잡을지. <laughs> 카카오를 켜놓지도 않았네. 카카오 프리미엄으로 출근을 일단 시켜놓고요. 아, 올 때 좀 긴장했어요. 차가 포르쉐인데 그 스포츠카예요. 스포츠카. 아, 힘들어. 이 소리만 존나 크고 아주 힘들어. <laughs> 마음에 안 들어. 아이고, 정신이 없어. 정신이 없어 아주 그냥. 특히 또 젊은 친구들 음악 소리 크게 틀어놓고 불편합니다. 아무튼 간에. 자, 가격이 3만 원이기 때문에 버릴 수가 없습니다. 그런 거는. 저는 지금 남부순환도로 이쪽으로 이동을 해서 버스를 탈 예정입니다. 652번을 탈까 합니다. 그래서 화곡역 쪽으로 아니면 발산역 아니면 강서구청 이쪽 라인으로 한번 이동을 좀 해볼게요. 여기서는 기다리면 안 되겠죠. 자, 버스 타고 이동하겠습니다. 시간은 지금 12시 8분입니다. 자, 콜 잡았어요. 자, 신월동 메디힐 병원에서 뜬 콜인데요. 아, 파주 동패동 운정이죠. 운정 가는 콜이고요. 지금 버스를 탔습니다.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하고 있어요. 이게 안 움직이지? <laughs> 막 움직여야 되는데 아무튼 간에 지금 가고 있습니다. 버스 타고. 운정 뭐 동패동이라는데 어딘지 그냥 동패동이라고만 돼 있어요. 일단은 착지가 그닥 좋지는 않을 걸로 예상이 되는데 금액이 4만 원입니다. 4만 원. 운행시간 한 30분 예상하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0분 4만 원. Let's go. <clears throat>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고객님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예, 네.
예, 고객님 제가 지금 하늘마을 1단지 바로 이 입구인데요. 게이트 1이거든요.
잠깐만요. 제가 이쪽 살질 않아서 잠깐만요.
네네네.
네, 여보세요?
네, 지금 여기 하늘마을 1단지 게이트 1이에요.
아, 여기서 3게이트로 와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어디요?
3게이트요.
아, 3게이트로요?
네, 거기, 저기, 게이트가 세 개가 있거든요.
아, 네네. 저기 끄트머리인 것 같네요.
네.
예, 예, 알겠습니다. 3게이트로 일단 이동해서 그러면 거기서 전화드리면 될까요?
예, 저기 15동 쪽으로 걸어, 저 지하 1층으로 해서 15동 쪽으로 와주시면은 저희가 지하로 나가 있을게요.
아, 115동이요?
네네.
115동 지하 1층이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네, 네.
네, 시간이 지금 12시 45분이고요. <laughs> 저는 지금 콜을 하나 잡았어요. 잡았는데 손님이 내린 데가 지금 한울마을 1단지입니다. 입구에서 이제 그 체인지를 했고요. 이제 아파트를 나가면서 프로그램을 한번 먼저 켜보자. 에이, 어차피 뭐 지금 이거 왔기 때문에 17만원 매출 맞췄잖아요. 그래서 아무데나 한 3만원짜리 치고 후딱 정리하자 뭐 이런 생각. 20만원 찍으면 배가 부르니까. 그래서 뭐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 손님 내려준 아파트가 넓어요. 근데 거기서 작전, 계양구 서운동이죠. 서운동. 거기 가는 콜입니다. 가격도 나쁘지가 않아요. 가격도 4만원이에요. 오, nice 큐, nice 큐. 좋습니다. 출발할게요. 이건 뭐 하늘이 주신 손님이네. 보니까 하늘이 주신 손님이야. <laughs> 자, 이동을 하겠습니다. Nice, let's go. 지금 1시 26분입니다. 자, 계양구 효성 해링턴 도착을 했습니다. 자, 현재 위치 이 아파트가 얼마나 오래된 아파트죠? 난 옛날에도 제가 택시할 때도 있었던 아파트 같은데 되게 새 아파트 같기도 하고 바뀌었나? 아파트가? <laughs> 콜이 꽤 뜹니다. 지금 콜이 꽤 떠요. 지금 5만원짜리도 있어요. 1km 전방에 문산 당동 가는 거 가볼까 한번? 1km? 너무 멀어. 1km가 너무 멀어. 가도 되긴 돼요 사실은. 예전에 그 어디야? 정왕동에서도 미친 척하고 문산도 5만원 간 적이 있는데 뭐. 가격이 많이 좋아지긴 했습니다 진짜. 자, 현재 위치에서는요. 자, 여기 최소한 계양 이마트까지는 움직여 줘야 됩니다. 이마트까지는. 콜이 뭐 거의 그쪽에서 뜹니다 지금. 효성 해링턴에서 아, 씨발 송도 4만원? 아, 논현동 경유구나. 씨. 논현동 범마을 경유 4만원 안 가. 그냥 4만원이면 내가 한번 좀 생각을 해보겠는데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자, 일단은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현재 그러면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매출은 20만원을 넘었습니다. 20만원을 넘었어요. 아, 20만원 넘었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끝내야 되냐? 싸부작 싸부작 한두 개 더 타야 되냐? 고민스럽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큰 걸 하나 치고 동쪽이나 뭐 강남권 쪽으로 이동했다. 그러면 오늘 30개 찍는다. 그러면. 근데 여기서 이제 동네에 들어가 버렸다. 2만원이나 25,000원 받고. 그러면 이제 한 25만원에서 멈춥니다. 저는 관계가 없어요. 25만원만 찍어도. 힘들어요. 지금. 힘들어. 이게 연타로 지금 아까 전에 어디야?
어디죠? 청라. 청라에서 바로 치고 나와서 연타로 지금 운전을 했잖아요. 1시간 40분을 그냥 운전한 거예요. 지금 힘듭니다. 이런 경우에는 조금 에너지가 고갈이 돼요. 자, 좀 차분히 이동을 하면서 콜을 한번 받아보도록 할게요. 킥보드가 있으면 이쪽에서 바로 그냥 여기 이마트까지 세종병원 쪽으로, 에이, 그냥 걸어가자. <laughs> 가보겠습니다. 네, 시간은 지금 2시 13분입니다. 조금 힘들어 가지고 조금 관망을 좀 했어요. 콜을 조금 골라봤는데 콜이 꽤 많이 올라왔습니다. 꽤 많이 올라왔어요. 자, 지금 계양구청에서 일산 쪽 가는 콜. 근데 착지가 그닥 좋지는 않습니다. 더 좋은 게 있긴 있었는데 고르다가 <laughs> 다 놓치고 요 콜을 선택을 했어요. 카카오로 잡았습니다. 카카오로. 자, 요거는 요거로 이제 가면은 500점이 넘어요. 500점이 넘으면 어떻게 되는 거죠? 옛날에는 뭐 돈을 줬는데 지금 뭐 쿠폰을 준다네? 프로 단독 배정을 뭐 매일같이 주는 건가요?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뭐 상황 봐서. 요거 갔다가 이제 서쪽으로, 강서 쪽으로 하나 치고 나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은 뭐 그런 느낌이에요. 자, 가보겠습니다. 그러시고 오늘 그 교육받고 일을 하신 우리 길박 사장님께서 집이 대화동이에요. 근데 계양구청에서 좀 기다렸다가 일산 가는 콜을 자꾸 가야 되는데 조금 급한 마음에 김포 풍무동 쪽을 자꾸 간 것 같아요. 이게 초보니까 어떤 감이 없잖아. 기다리면 나온다라는 확신도 없고, 그래서 조금 성급하게 선택을 한 것 같은데, 이게 확실하게 나올 수 있다라는 어떤 굳은 마음 뭐 이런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기다리다가 뭐 넘어질 수도 있지만 일단은 그런 선택이 조금 필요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제가 일산을 가겠습니다. Let's go. 지금 2시 39분입니다. 자, 강천마을 8단지 왔는데요. 이 콜이 뭐 로지로도 올라오고 콜마노도 올라오고 카카오도 올라오고 해서 카카오로 선택했어요. 선택을 했고, 자, 현재 위치에서는 마두역 쪽으로 가서 샴프나이트에서 콜이 하나 뜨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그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쪽에서 <clears throat> 뭐 강남 가도 좋고 용산 가도 좋고 어차피 조금 젖었네요. 시간이 젖은 시간입니다. 자, 강서 쪽으로 딱 꽂아주면 더 좋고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요. 마두역 샴푸나이트 쪽으로 한번 살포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시간은 지금 3시 18분입니다. 자, 샴푸나이트에서 서쪽으로 그냥 강서 쪽이나 하나 떠줬으면 좋겠다 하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원래 지금 콜을 잡은 콜은 라페스타 가는 콜이었어요. 알가격으로 18,000원 괜찮잖아요. 22,000원 정도 뭐 계산법이 나오는데 뭐 잡았죠. 잡았는데 손님이 뭐 착지가 좀 변경이 됐다고 대화동 쪽 지금 현재 위치 쪽으로 이동을 하겠다고 해서 돈을 좀 더 주겠대요. 그래서 그냥 5,000원만 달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도착해가지고 고맙다고 하면서 10,000원짜리 하나 주고 가네요. <laughs> 완전 떡상인데 이거.
다행이네요. 아, 참. 자, 라페스타 쪽 건너오는데 그쪽에서 콜이 꽤 올라오더라고요. 꽤 올라와. 어떻게 가야 되냐. 라페스타를 여기서 택시를 타고 그냥 쏴버릴까요? 기본 요금이니까. 좀 아쉽기는 한데 이쪽에서도 뜰 수 있잖아. 자, 일단 좀 기다려 볼게요. 어떻게 됐든 간에 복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더 이상은 좀 무리수가 있네요. 그러면 이거까지 해서 뭐 매출 얘기 자꾸 해서 뭐한데 매출이 27만 원이 살짝 넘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강서 쪽 3만원짜리 하나만 따면 30만원 맞출 수 있겠네요. 뭐 잘하고 있는 건지, 잘하고 있는 거 맞나요? 모르겠어요, 저는. <laughs> 자, 일단은 여기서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위치는 뻘쭘하니까 라페스타로 택시를 타도 되고, 킥보드 탈까? 그냥 킥보드 괜찮네. 킥보드 타야 되겠다. 킥보드 한번 타죠 뭐. 간만에 시원하니. 위험해서 내가 타기 싫어하긴 하는데. 자, 기다려보세요. 네, 시간은 지금 <laughs> 4시 2분입니다. 와, 아까 그 대화동 쪽에서 라페스타까지 걸어왔어요. 아, 뭐 킥보드도 마땅치 않고 뭐 일레클인가 자전거도 없고 골 때리네. 아, 걸어왔어요. 아무튼 간에 택시 타고 올 걸 후회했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어떻게 해야 되냐 고민을 좀 했는데 다행스럽게도 화곡동 가는 콜 잡았어요. 자, 3만원짜리입니다. 3만원짜리. 아, 백석역 들렸다가 화곡동 가는 길인데 가야지. <laughs> 제2주차장 계시다니까 금방 도착할 것 같아요. 자, 일단 화곡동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화곡동 가서 마무리 영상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기어코 30만원 찍네요. 자, 손님이 바로 앞에 계시네. 끄트머리. 자, 가보시죠. 네, 현재 시간은 4시 35분입니다. 자, 화곡역 도착했습니다. 화곡역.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게 맞겠죠. 아, 오늘은 누가 술 먹자고 연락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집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laughs> 버스 다니니까 그냥 바로 화곡역에서 652 타고 집에 가면 될 것 같아요. 버스가 지금 다니는 시간입니다. 자, 정말 그 뚜벅이로 사실 30만원 매출 쉽지만은 않습니다. 사실은 쉽지만은 않은데요. 오늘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매출은 30만원, 그리고 소소하게 팁발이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팁발이 좀 있어서 30만원을 꽉 채웠습니다. 자, 오늘 도보로 너무 많이 걸어 다녔던 것 같아요. 오늘 간만에 다리가 아프네. 간만에 다리가 아파요. 조금 적당히 걸었어야 되는데 택시를 탈 때는 택시를 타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오늘 조금 무리수를 둔 것 같아요. 아무튼 간에 우리 사장님들도 오늘 토요일 날 재미 좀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서로 응원한 결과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 뚜벅이로 이게 관내에서 오늘 제가 뭐 동쪽이나 남쪽 안 나갔잖아요. 그냥 관내에서 이렇게 열심히 다녀봤는데 나름대로 흡족합니다. 흡족하고요. 오늘 일요일은 하루 쉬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쉬어야지. 오늘 밖에서 술 안 먹었으니까 오늘은 저녁에 마누라하고 <laughs> 맛있는 거 먹어야 되겠습니다. <laughs> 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사장님들도 좋은 주말 보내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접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
아.